네, 안녕하세요. 양사장입니다. 드디어 내일 이천이십오 시즌 케이비오 리그가 개막이 됩니다. 와, 개막날 항상 설레는 것 같고 또 개막이 좀 빨라지니까 비시즌이 벌써 끝났구나 싶기도 하고, 이제는 저도 예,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한 시즌 체력 관리 잘해야 되고 건강 관리 잘해야 되고, 여러분들도 한 시즌 또 뜨겁게 어, 응원하기 위해서 또 가장 중요한 건 건강입니다. 예, 이렇게 어, 기온이 좀 오락가락하는 시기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그래서 건강해야 야구도 건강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일단은 첫째 건강이 우선이고요. 이제 내일부터 개막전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개막전 프리뷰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역대 개막전들 어떻게 있었는지 간단히 좀 살펴보고, 내일 개막전에 대한 정보들, 어떤 부분을 또 관전 포인트로 제가 뽑아봤는지, 이십삼 년째 엘지트윈스 야구를 보고 있는 양사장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지트윈스 개막전 내일 오후 두 시입니다. 정규 시즌 개막을 하는데요. 개막 이 연전 상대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잠실에서의 경기가 있고, 개막전 선발 투수는 치리노스와 반즈입니다. 그리고 일요일날 우리가 이 연전을 하잖아요. 일요일날 선발 투수도 확정이 됐는데요. 엘지트윈스는 손주영, 롯데자이언츠는 박세웅 선수가 나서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말 빅매치고, 봄의 롯데는 상대하기 까다롭습니다. 물론 롯데는 어느 계절 상대해도 엘지트윈스랑 어, 전통의 라이벌이죠. 엘롯라시코. 어, 굉장히 한 팀이 잘하면 똑같이 잘하고 한 팀이 못하면 똑같이 못하고 거의 뭐 평준화된 경기를 치르는, 네, 그런 경기력, 엎치락 뒤치락하는 수준을 보여주는, 굉장히 그래서도 재밌습니다. 네, 엘롯라시코 늪으로 또 봄부터 빠져들게 되겠는데요. 굉장히 또 재밌는 매치업이 될 것 같아요. 개막전에서 롯데를 만나는 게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엘롯라시코로 이천이십오 시즌을 화려하게 열겠고요. 중계는 토요일에 개막전 케이비에스 이텔레비전 공중파 칠 번 트시면 중계 보실 수가 있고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인터넷 중계는 티빙으로 함께 하시면 되겠고, 일요일 경기는 케이비에스 N스포츠, 어, 박용택 해설위원의 중계로 아마 두 경기 모두 박용택 해설위원 맡을 것 같은데, 저는 항상 개막 이 연전은 일 승 일 패만 하면 된다. 예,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개막전 시구자 엘지트윈스의 두 번째 우승 이끌었던, 또 한국 야구에 굉장히 이분이 남긴 게 많습니다. 선발 투수, 중간 계투, 마무리 최초로 요렇게, 어, 해외 야구처럼 우리나라 야구에도 그전에는 막 마구잡이로 뭐 선발 나왔다가 휴식일 개념도 없이 중간 계투 나오고 뭐 갑자기 마무리해서 한 삼 이닝 던지고 요런 것들이 있었는데, 최초로 한국 야구 분업화를 만든 이광환 엘지트윈스 전 감독께서 시구를 해주시겠고요. 시타는 엘지트윈스 두 번째 우승 당시 우승 주장, 또 우리 올드팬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검객 노찬엽 선수가 시타에 나서겠습니다. 현재는 연천 미라클에서 또 코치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엘지 트윈스의 두 번째 우승을 이끌었던 감독과 그때 당시에 캡틴, 어, 엘지 트윈스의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주기 위해서 시구와 시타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난 오 년간 엘지 트윈스 개막전 사 승 일 패했습니다. 공교롭게도 개막전 진 그 시즌만 우승을 했습니다. 예, 물론 다 가을 야구를 나가긴 했지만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개막전이 밀리면서 원래는 원정에서 개막전을 했어야 되는데 홈에 잠실 두산과의 경기로 편성이 됐고 차우찬 선수가 승리 투수가 됐었습니다. 알칸타라를 공략했던 타선이 좀 인상적이었고, 이천이십일 년 유지현호의 데뷔전이었죠. 예, 함덕주 선수가 구원승을 거둬서 창원에서 엔씨와의 개막전 이 대 일 승리를 거뒀고요. 다음 이천이십이 년에도 광주에서 개막전을 했는데 승리 투수를 플럿코가 하면서 영봉승 완벽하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양현종을 공략을 하면서 이렇게 원정에서 계속 개막전을 치른 이유는 그때 당시에는 이 년 전 성적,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이면은 십구 시즌 성적을 가지고 우리가 두산보다 밑에 있으면은 두산이 먼저 잠실에서 개막전을 치르고 우리는 이제 지방에 내려가서 또 다른 팀 구장에서 개막전을 치르는 그런 일정이었는데 이게 이천이십사 시즌부터 바뀝니다. 이천이십사 시즌부터 전년도 성적 기준으로 일 위부터 오 위가 홈, 두산보다 엘지가 높으면 엘지가 홈, 두산은 원정에서 경기를 치르고 대신에 밑에 순위 팀이 홈 경기를 치른다. 요렇게 바뀌었거든요. 원래 이 년 전에서. 예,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우리가 이천십구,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모두 두산보다 성적이 아래였기 때문에 어, 두산 베어스가 먼저 잠실에서 개막전을 치렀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어, 우리가 통합 우승을 차지하고 비로소 잠실로 돌아와서 엘지 트윈스가 어, 한화 이글스를 상대로 지난해에는 류현진 선수의 한국 무대 복귀전 엘지 트윈스가 엔스를 내보내서 승리를 차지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주로 이제 외국인 투수를 만났을 때 조금 까다로웠던 적도 있고, 오히려 뭐 양현종의 케이비오 복귀전, 류현진의 케이비오 복귀전 요런 거 했을 때 개막전 성적이 더 좋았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이번엔 또 찰리 반즈를 만나는데 개막전만 하면은 어떻게 왼손 투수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양현종, 벤자민, 또 류현진, 거기에 올해는 찰리 반즈까지 이렇게 어, 좌투수를 계속 만나는데 또 공략을 해서 재밌는 경기 반드시 승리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개막전 관전 포인트 세 가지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우리가 스타팅 라인업이라고 하면 이제 주전 라인업 고정이 돼 있는데 올해는 조금 다릅니다. 개막전이 송찬의 선수와 구본혁 선수를 쓰기로 염경엽 감독은 일찌감치 어, 결정을 내렸습니다.
문성주 선수와 신민재 선수의 컨디션이 좀 좋지 않기 때문인데요. 일단은 근본적인 이유는 문성주 선수가 허리 부상 여파로 인해서 아직까지 몸 상태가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어, 수비를 더 나가야 되고 실전을 더 뛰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개막 이 연전에는 첫날에는 뭐 대타로 나올 것 같고 두 번째 날에는 상대가 박세웅이니까 그때는 지명타자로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민재 선수 시범 경기에서 타격 컨디션이 좀 떨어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시범 경기 때 좋은 활약을 해준 송찬의를 선발 좌익수로 스타팅으로 쓰기로 했고요. 시범 경기 출루율 일 위 구본혁 선수를 선발 이 루수로 낙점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원래 왼손 투수잖아요, 반즈 선수가. 문정빈 선수까지 스타팅으로 넣으려고 고려했지만 데이터 팀이랑 또 코칭 스태프랑 상의한 결과 김현수 선수가, 원래 김현수 선수를 빼주고 문정빈 선수를 넣으려 했는데 김현수 선수가 반즈 상대로 상대 전적이 좋습니다. 통산 이십육 타수 구 안타 삼 할 사 푼 육 리의 타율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냥 김현수 선수를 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아마 문정빈 선수는 또 나올 지점이 반드시 있을 거예요. 예, 롯데 왼손 투수가 반즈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문정빈 선수 준비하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예상 타수는 그래서 홍창기 일 번, 이 번에 원래 문성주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에 김현수와 오지환을 놓고 고민한다 했는데 저는 상대 전적 본 거면 김현수 선수를 이 번에 써도 되지 않나. 그래서 홍창기, 김현수, 오스틴, 문보경, 오지환, 박동원, 송찬의, 박해민, 구본혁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뭐 여기서 박동원 선수도 컨디션이 안 좋잖아요. 그럼 송찬의를 육 번에 쓸 수도 있고 박동원을 팔 번에 내리고 박해민 선수를 칠 번에 놓고 이렇게 변화는 줄 수 있겠죠. 하지만 어, 나오는 아홉 명의 선수는 요게 좀 유력하다, 어, 매우 유력하다. 거의 뭐 라인업이 일찌감치 나왔다고 해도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성주 선수와 신민재 선수는 교체 대기를 하고요. 오른손 타자가 네 명 들어간 라인업으로 찰리 반즈 왼손 투수를 상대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키포인트는 반즈를 저격하러 들어간 송찬의 선수와 구본혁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일지, 뭐 반즈 상대로 홈런을 친다, 뭐 그럼 좋겠죠. 하지만 송찬의 선수나 구본혁 선수나 타순 연결만 잘해주면은 우리가 분명히 지난 시즌에 찬스가 홍창기에게 걸렸을 때, 오스틴에게 걸렸을 때, 문보경에게 걸렸을 때 분명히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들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다른 타자들이 찬스를 계속 만들어낸다면 반즈 상대로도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을 것 같고, 그 연결고리 역할을 들어간 선수들, 송찬의 선수와 구본혁 선수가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기본기라는 키워드를 뽑았습니다. 기본기라는 의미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개막전이라는 큰 경기잖아요. 지난해에도 보세요. 한화가 문현빈 선수가 실책을 했죠. 그러면서 굉장히 류현진 선수도 힘들어하고 엘지 트윈스가 공략을 하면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기본기에서 승패가 갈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아직 선수들의 컨디션이 백 퍼센트 아닌 선수들이 더 많거든요. 그리고 개막전은 통상 팀의 일선발 선수들이 나옵니다. 그럼 투수전이 될 게 유력한데 여기서 투수들의 기량이 비슷하다면 수비 차이가 크거든요. 예, 수비나 뭐 주루나 뭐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에서 기본기 차이가 생겨버리면은 기본기에 충실한 팀이 보통 이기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치리노스 선수 입장에서 봤을 때 치리노스의 스타일은 땅볼 유도가 많다. 그렇다면 수비의 기본적인 플레이들이 중요해요. 땅볼이 정직하게 다 이 선수들의 글러브로 오는 게 아니거든요. 바운드가 불규칙할 때도 있고 갑자기 뭐 빠르게 튈 수도 있고 느리게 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수들이 해야 될 거는 판단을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거는 스탯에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아웃카운트 하나일 뿐이지만 선행주자를 줄였느냐, 타자 주자를 줄였느냐에 따라서 다음에 안타 하나 치면은 점수가 나거나 아니면 그냥 무실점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수비에서의 기본적인 플레이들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애매한 타구들이 있어요. 근데 무리하게 앞에 가는 주자를 잡으려다가, 특히나 롯데가 빠른 주자들도 꽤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점수 줄 거 이닝 길어지고 수비 시간 길어지다 보면 투수도 치리노스도 KBO리그 처음인데 힘들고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한두 점은 줄 수 있어요. 줄 때는 주고 막을 거는 확실히 막아라. 그러니까 전진 수비를 했을 때도 전진 수비를 해도 못 잡는 건 못 잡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완벽하지 않으면 그냥 아웃카운트를 좀 늘리는 쪽으로, 예, 어떻게든 또 공격에서 찬스가 있고 올 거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플레이들, 아웃카운트를 하나씩 늘려나가는 플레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반대로 우리가 공격에서는 상대의 기본기를 무너뜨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주루, 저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고 봐요. 왜냐? 상대 포수 유강남 분명히 도루 저지에 약점이 있는 포수란 거 알고 계시죠? 네, 그리고 바운드가 튀었을 때 이 루에 가면 살확률이 높습니다. 한 베이스를 더 갈 수가 있다는 얘기고, 또 pitch clock이나 뭐 이런 거를 고려했을 때 베이스 크기도 늘어났고 이런 거 했을 때 적극적으로 안 뛰면 이제는 손해입니다. 그래서 뛸 수 있는 선수들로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 우리는 반대로 한 베이스 더 가는 야구를 해야 되고, 어, 우리가 뭐 태그업 상황이라든지 땅볼이 나왔을 때 주자들도 판단을 잘해야 됩니다. 그런 플레이를 영리하게 하는 팀이 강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적극적으로 주루를 해줄 필요가 있고, 또 공격적인 야구로 너무 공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인플레이 타구를 이런 경기에서 만들어내야 뭐라도 나옵니다. 사실 롯데가 시범 경기에서도 조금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수비 때문에 줄점수 더 주고 이닝 길어지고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롯데가 수비가 조금 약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플레이 타구를 만들어내서 어, 주자들은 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또 상대의 어떤 실책성 플레이들을 좀 유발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기다리고만 있으면, 물론 당연히 투수가 볼카운트 싸움을 해서 유인구를 자꾸 던지는데 거기에 속으란 말은 아닙니다만, 타격 기회가 왔을 때 컨택을 가져가면은 충분히 저는 강한 타구 만들어낼 수 있고 좋은 결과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을 조금 잘 어, 적극적으로 좀 녹였으면 좋겠어요. 개막전에 어, 겨울잠을 깨는 또 야구를 해야 되잖아요. 어, 적극적으로 텐션 올려서 어, 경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관전 포인트는 뒷문입니다. 현재 마무리 투수 장현식 선수가 복귀 후에 실전 등판만 앞두고 있었는데 일 군이고 퓨처스고 할 거 없이 경기 취소가 너무 돼서 이게 delay가 됐어요. 그래서 다른 선수들은 오키나와에서 몸을 만들고 던져보고 또 한국 와서 시범 경기에 던지고 하면서 구속이나 구위를 끌어올린 반면에 장현식 선수는 그 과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퓨처스 경기에 어제 나왔다지만 굉장히 구속이나 구위가 올라오지 못하면서 홈런도 맞고 조금 불안한 모습이었거든요. 이게 지금 팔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장현식 선수의 몸 상태는 지금 삼월 초입니다. 좋아봤자 시범 경기에 딱 들어가는 그때의 몸 상태이기 때문에 퓨처스에서 더 던지면은 충분히 자기 기량 찾고 올라올 수 있을 거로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개막전에는 이 선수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현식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김강률, 김영우, 박명근, 김진성 어떻게든 네 명의 선수들로 경기 후반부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 상황인데 제가 생각하는 임시 마무리 후보는 김강률과 박명근입니다. 김진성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지난해에도 보셨듯이 선발 투수 바로 뒤에 혹은 마무리 투수가 나올 상황 앞에 위기들을 막아주는 게 훨씬 어, 이 선수에게도 좋고 팀에게도 좋다고 보거든요. 어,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김영우 선수는 편한 상황에서 일단 한번 던져봐야 또 시범 경기와 일 군 정식 경기는 다르기 때문에 이 데뷔전을 일단 먼저 안정적으로 하는 게 우선이고, 두산에서 마무리 경험이 있는 김강률 선수, 또 데뷔 시즌에 고우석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을 때 임시 마무리로 박명근 선수가 세이브를 올렸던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두 명의 선수를 뭐 연투를 시즌 초라 좀 자제시키더라도 하루하루씩 대기시켜서 뭐 두 경기 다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준비시키는 게 낫지 않나. 혹은 개막전이나 뭐 일요일 경기 만약에 지게 되더라도 저는 뭐 김영우 선수를 비롯해서 필승조 선수들 쓰는 거 어차피 월요일날 쉬니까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뭐 초반부터 무리할 필요는 없어도 그래도 모든 엔트리에 있는 투수들이 다 한 번씩 던질 상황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또 개막전 경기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시즌을 앞으로 항해를 해가면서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필승조들 점검하는 거 개막전 결과와 상관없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개막전 관전 포인트까지 이제는 요거만 보시고 또 내일 개막전 어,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내일 또 참 저도 긴장이 되는데요. 우리 선수들 잘해서 꼭 승리 소식 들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똑같습니다. 어, 승리하면 승리 경기 이후에는 트윈스볼 투나잇 영상을 통해서 리뷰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매주 어, 평일에는 엘침마당과 또 데일리 컨텐츠로 함께 하시면 되겠고, 또 엘지트윈스 이외에 뭐 퓨처스 소식들, 팀 소식들도 제가 또 언제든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그리고 멤버십 회원 가입 부탁드리겠고요. 커뮤니티를 통해서 개막전 예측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